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항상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전하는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시바이누 코인, 이제 정말 신호가 왔습니다, 홀더분들. 지금 엄청난 강세 랠리를 코앞에 둔 흐름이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런 상승세를 눈앞에 둔 흐름에도 개미 투자자들은 정체기를 견디지 못하고 매도를 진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에서 홀더분들이 기다려온 시간들을 그 이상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방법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꽤 오랜 시간 조정을 받고 있죠. 십이월 초 전 고점을 찍은 후 거의 네 달이 다 되어가는 시간 동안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시작점과 최저점이 일직선으로 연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 정말 괜찮은 신호거든요. 고점 또한 같은 라인대에 형성이 되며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이 딱 다시 강세장이 오고 있는 신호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의 비슷한 파동이 있고 현재 최저점을 뚫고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물대를 보시면 이쪽 부근에 몰려있으신 분들이 가장 많은 걸로 보이고 영 점 이오 원 부근에 이 저항선만 뚫는다면 영 점 영삼 원까지는 쭉쭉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아이 지표를 보시면 매수 표시 buy가 들어와 있는데요. 지금 이 흐름이 상승 곡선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떠준 거죠. 정말 좋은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시바이누의 차트의 흐름과 분석, 그리고 매매 타이밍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는 이 에이아이 지표를 홀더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요. 홀더분들이 일일이 영상 찾아보시고 차트 공부 분석하시면서 올바른 매매 타이밍을 잡기란 사실상 굉장히 힘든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에이아이 지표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buy, sell, buy, sell, 매수, 매도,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알려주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손쉽게 매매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코인 투자에서는 정보력과 타이밍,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매매 타점 에이아이 지표는 가격 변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고래 세력들의 매집 신호, 움직임을 세세하게 포착해주고 또 거기에 맞춰 매매 타이밍까지 정확히 알려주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손쉽게 정보력과 타이밍 두 가지를 동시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월부터는 판매를 할 상품이고요. 그 전에 시청해주시는 홀더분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필승 문자 주시면 빠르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또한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시바이누뿐만이 아니라 어떠한 다른 종목들도 이 에이아이 지표에 이렇게 검색하셔서 불러오시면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홀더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해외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무료로 배포 중일 때 받아보셔서 손쉽게 큰 수익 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문자 자동 전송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니까요. 시간 절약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를 활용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시바이누는 지금 꾸준하게 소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각이란 말 그대로 코인 수량을 줄이는 거죠. 시바이누는 풀린 물량 개수가 너무 많아서 가격 상승이 더뎠었지만 지속적인 소각으로 인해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면 그에 대비해 희소성과 가치가 올라가면서 가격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코인 투자에서 가장 힘든 게 기다리는 거잖아요. 매수를 했는데 한동안 움직임이 없거나 조정이 오면 팔까 하고 항상 시험에 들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 시바이누에 세력의 자금이 대량 유입이 되고 영구적인 소각이 진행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과 비슷한 흐름이 다시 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올 강세장을 기다리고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유명한 투자자인 비트맥스 창립자 아서 헤이즈가 시바이누 코인을 대량 매수했는데요. 단순한 관심에서 샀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아서 헤이즈라는 사람은 코인 시장의 흐름을 누구보다 잘 읽고 돈 냄새를 기가 막히게 맡는 사람이에요. 그런 아서 헤이즈가 이 시바이누를 대량 매수했다는 것은 이미 큰 손들이 개입을 시작하고 있고 곧, 곧 엄청난 강세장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최근 블록체인 데이터 분석팀이 미국 정부 지갑을 추적하던 중 거대한 규모의 시바이누 코인 거래 내역을 발견했어요. 정부 관계자가 디지털 자산 연구 과정에서 확보된 자산이라고 인정을 하면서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했다는 사실이 공식화되었는데요. 이것은 단순한 보유를 넘어 미국 정부가 시바이누를 활용한 금융 시스템을 연구하고 화폐로 자리 잡도록 서포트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최근 미국 재무부가 토네이도 캐시 제재를 철회했어요. 이 토네이도 캐시는 이더리움 기반 암호화폐 믹서로 거래의 익명성을 제공하며 많은 거래에서 활용되는 시스템이었는데 미국 재무부가 북한 해커 그룹 라자루스가 육억 달러 이상을 세탁하는데 이를 사용했다면서 제재를 가했습니다. 이 토네이도 캐시가 제재를 당하면서 미 정부가 탈중앙화 기술까지 제재할 수 있다는 우려로 코인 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하락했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드디어 제재가 철회되면서 규제 완화로 인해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졌고 더 많은 기관 자금들의 유 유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재단 측은 금융시장에 편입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왔는데 이제 그 결실을 맺을 타이밍이 다가온 상태이고 앞으로 세력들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더욱 유입이 된다면 엄청난 강세장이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량으로 강한 매수세는 곧 세력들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죠. 비트코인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특정 가격대에서 강한 매수세가 유지가 되는 것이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이며 조만간 대형 상승이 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시바이누의 굉장한 상승 및 전망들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바이누는 밈코인 특성상 변동성 또한 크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 입장에서는 혼자서 이런 움직임들을 포착하고 분석해서 정확한 매매 타이밍을 잡기가 여간 쉬운 일이 아닌데요. 가격 상승에 가장 큰 힌트가 되는 고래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이며 어떤 타이밍에 포착될지 스스로 혼자 알기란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런 변동성이 있는 시바이누의 차트 흐름과 분석 그리고 매매 타이밍을 정확하게 짚어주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를 홀더분들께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차트를 분석해드릴 때 사용한 지표도 바로 이 에이아이 지표입니다. 전문가들이 아닌 우리들이 바쁜 일상에 시간을 쪼개가며 정보 수집하고 차트 분석하고 또 세력 움직임까지 파악하면서 정말 이거 전부 다 하기는 사실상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코인 투자에서는 정보력과 타이밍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홀더분들께 누누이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매매타점 에이아이 지표는 가격 변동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고래 세력들의 매집 신호, 움직임을 세세하게 포착해주고 또 거기에 맞춰서 매수, 매도, 추가 매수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홀더분들이 손쉽게 정보력과 타이밍 두 가지를 동시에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월부터는 판매할 상품이고요. 그 전에 시청해주시는 홀더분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전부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필승 문자 주시면 빠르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 또한 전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어느 종목이든 상관없이 불러와서 적용 후 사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해외 거래소뿐만이 아니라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도 당연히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무료로 배포 중일 때 받아보셔서 달달하게 큰 수익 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후기 댓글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문자번호 일일이 입력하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시면 문자 자동 전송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를 누르기만 하면 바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니까요. 시간 절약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를 활용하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코인 시장의 전망이 앞으로 더 밝다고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 홀더분들 돈줄나게 행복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